사월 십이일 금요일 앉은 자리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오늘 말씀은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른 말씀을 하심으로 시작한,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이 절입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아멘. 이제 이틀 뒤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입니다. 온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이를 위하여 예수님은 겸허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피하거나 돌이키지 않고 고난의 길, 죽음의 길로 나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을 이야기할 때 대제사장들과 유다 민족의 장로, 바리새인들이 대제사장 가야바 집에 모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죽일 흉계를 꾸밉니다. 그들은 유다 민족이 기다리던 메시아를 눈의 가시로 여기고 제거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혹시 민란이 일어날까 유월절 명절에는 하지 말자고 의견을 모읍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 장로들은 마치 민족을 위하여 일을 꾸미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진짜 두려워하는 것은 민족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까지 유지되었던 권력의 구도가 무너질지, 무너지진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혹여나 민란이 일어나 로마로부터 힘을 빼앗기는 것이 이들이 두려워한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명절에는 피하자라는 의견일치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때는 이틀 뒤인 유월절로 진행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유월절을 보내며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 죽음을 넘어갔습니다. 이제 모든 사람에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사망을 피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인이 향유를 들고 그 집에 들어옵니다. 그녀는 옥함에, 옥함에 담겨있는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향유는 예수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흘러내려 예수님의 온몸을 적십니다. 예수님이 머무르신 그 방이 향유의 향기로 가득 차게 됩니다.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붓자 제자들은 보고 분노합니다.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그러나 제자들의 마음에는 여인의 의도는 의도, 그리고 가난한 자들은 있지 않습니다. 그저 값비싼 향유가 너무 아까웠습니다. 삼백 데나리온이 넘는 이 향유를 자신들에게 주었으면, 아니, 향유를 사지 않고 삼백 데나리온을 자신들에게 주었으면 더 유용하게 사용했을 텐데 제자들 눈에는 큰 돈을 허비한 것입니다. 여자들의, 여자에게 호통을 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함이다. 그 누구도 아리, 알아차리지 않고 관심도 가지지 않았던 여인의 의도를 예수님은 집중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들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에 집중할 때 예수님은 여인의 마음에 집중하셨습니다. 이제 이틀 후면 우리의 대속물로 죽으실 예수님의 장례를 여인은 마음으로 준비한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의 고난과 죽음에 대하여 여러 번 언급하셨습니다.
그때마다 제자들이, 제자들의 반응은 항변하고 무시하고 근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외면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의 제일 끝에서 여인은 희, 희미하게 들었습니다. 아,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고난당하시는구나. 나를 위하여 예수님이 죽으시는구나. 그분의 장례를 준비해야겠다. 그 즉시 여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매우 귀한 향유를 삽니다. 그리고 시몬의 집에 가서 그 귀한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제자들, 제자들은 삼백 데나리온이나 하는 그 향유를 허비하는 것이 너무 아까웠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삼백 데나리온보다 그 향유보다 예수님을 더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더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은 예수님의 장래의 의미로 기꺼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향유를 아낌없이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이 마음을 보셨습니다. 향유보다 자신을 더 사랑하는 그 여인의 마음, 그리고 그 여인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 드릴 매우, 매우 귀한 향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중에 우리가 예수님을 위하여 기꺼이 구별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다 유혹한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내게 있는 다 유혹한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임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날 받아주소서.